안녕하십니까, 겨울인생입니다. 2주 만에 프리미어리그와 라리가로 편성된 축구 승무패 60회차가 내일 저녁이죠. 9시 50분에 마감됩니다. 라리가 7경기의 최종 마킹 구간부터 보시겠습니다. 5번 경기, 헤타페와 베티스의 경기는 앞전 영상에서 승무 구간을 공략해 볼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막상 투표율 구간이 이렇게 오픈이 되고 보니까 40%대 무승부가 좀 기형적이죠. 40%대의 무승부 그래프가 형성 중입니다. 그만큼 베팅하시는 승무패 유저분들께서 10번 경기 라스팔마스와 라요의 경기와 함께 결과의 향방을 예상하기가 가장 까다로운 경기로 꼽으셨다는 반증이겠죠. 실제 경기 예상도 두 경기 모두 무승부 흐름이 가장 좋긴 합니다. 가능성 있는 역배당을 고르는 승무패 게임이다 보니까 못 맞추더라도 두 경기 모두 무승부 구간은 일단 제외했습니다. 40%대의 무승부는 일단 저는 무조건 제외합니다. 자, 겨울인생은 이미 지난 영상에서 긴 설명을 드렸던 5번 경기의 최종 선택 구간을 승무 더블 마킹에서 단통성 구간을 가져가 보겠습니다. 무승부도 굉장히 유력해 보이는 경기인 만큼 투자 대비 훨씬 효율적인 프로토 구간에서 승무패 경기의 보험 같은 2.95 무승부 픽을 선택을 해볼 예정입니다. 예상 스코어는 말씀드렸다시피 2대0 혹은 3대2로 전망을 해봅니다. 자, 다음은 7번 세비야 대 레알 마드리드의 경기는 픽 구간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겨울인생은 승패 더블 구간으로 베팅을 할 예정이고요. 프로토픽에선 세비야 단통승이나 아니면 세비야 플러스 핸디 쪽으로 공략을 해볼 생각입니다. 물론 스쿼드의 해결 능력 면에서는 레알 마드리드라는 점에는 이견이 없지만 지난 시즌 마요르카 원정에서 1대 0으로 패할 때 그때와 비슷한 일정과 또 감이라고 합니까? 비슷한 일정과 또 비슷한 픽을 가져가 보겠습니다. 세비야 알론소 감독의 부임 첫 경기라는 것보다 올해 2월까지였죠. 1년 반은 채 안 되겠네요. 1년 3개월 정도 난파 직전에 우루과이 국가대표팀을 재건해내면서 알론소 감독이 보여준 4-3-3 포메이션의 정석 같은 공격 라인의 파괴력을 단시간에 끌어올렸다는 점은 세비야로서는 상당히 긍정적인 요소로 보여집니다. 부임 기간 동안 월드컵 본선을 포함해서 A매치 8승 2무 2패의 성적은 가히 놀랍다고 표현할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 우루과이 국대 벤치를 부임하기 직전 월드컵 예선에서 4연패 중이던 우루과이를 부임하자마자 똑같은 팀인데 갑자기 4연승으로 반등시킨 만화 같은 이야기는 알론소 감독의 전술의 가치를 읽을 수 있는 잣대로 보여집니다. 상대팀 레알 마드리드에서 현재 없어서는 안 될 두 선수를 꼽으라면 당연히 벨링엄과 발베르데겠죠. 팀 내 선수들의 그 리그 토탈 평점에서도 벨링엄과 발베르데가 압도적입니다. 레알의 이 발베르데가 새로 부임한 세비야 알론소 감독의 애제자이자 황태자였죠. 레알의 게임메이커 발베르데의 사소한 그라운드의 습관까지 꿰뚫고 있는 알론소 감독이라는 것도 상기해봐야 될 대목이라고 생각합니다. 맞대결은 없었지만 비니시우스 호드리고의 파이널 슈팅의 최적의 루트와 상황들에 대해서도 우루과이 국대 감독 시절 이미 많은 공부가 되어 있는 알론소 감독이라는 점 또한 홈에서의 이변은 무승부, 원정에서의 이변은 패배라는 확고하고 통큰 루틴을 가지고 있는 레알 마드리드를 라몬 산체스 피스후안으로 불러들인다는 점과 기막힌 앙상블을 이룰 가능성도 충분해 보인다는 것입니다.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7번 경기의 최종 선택은 홈 세비야의 승패 구간을 함께 담아 보겠습니다. 예상 스코어는 1대0 또는 1대2로 가져가 보겠습니다. 다음은 아방카 발라이도스에서 벌어지네요. 9번 경기 셀타 비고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와의 매치업을 보겠습니다. 제가 놀란 것은 AT 마드리드에게 이런 고배당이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레알 마드리드와 배당이 바뀐 게 아닌가 생각도 들었고요. 셀타 원정만 오면은 똥을 사는 바르셀로나도 아니고 참 난감합니다. 오즈메이커들의 그 이유 없는 배당 산정은 없습니다. AT야 당연히 뭐 다음 주중 챔스죠. 스코틀랜드 원정을 대비한 아주 미세한 로테가 확실시되지만 셀타비고도 가운데 삼선입니다. 가나국대죠. 아이두의 십자인대 부상이라는 악재도 있는 상황이고 시즌 중에 벤피카에서 수혈한 왼쪽 삼선이죠. 세르비아 국대 리스티치도 팀에 녹아들는 시점에서 결장이 확실하진 않지만 결장이 예상되는 상황입니다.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발렌시아 원정에서 3대0 대패할 때 발렌시아 단통 승리로 예상해드렸을 때의 그런 느낌은 전혀 들지 않지만 오즈메이커들이 제시한 배당들이 한결같다는 점은 겨울 인생도 모르는 무언가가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의심병은 이렇게 배당 대비 기형적으로 짧은 그래프의 역배 구간에 서라고 있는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일단은 무패로 오즈메이커들의 기습 공격을 방어해보는 32,000원 복식이죠. 32,000 복식 구간이지만 마감 때까지 좀 더 파헤쳐보고 홈성 구간까지 덮어버리는 48,000 복식으로 가볼 생각까지 가져보게 만드는 9번 경기였습니다. 예상 스코어는 2대2 또는 2대3으로 전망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10번 경기는 섬으로 떠나보겠습니다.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40%가 넘는 무승부 그래프 구간, 축구공이 만들어내는 마법이야 뭐 어쩔 수 없지만 그래도 상상할 수 없는 라요의 리그 5연속 무승부, 그리고 안정된 수비를 바탕으로 홈에서만큼은 지지 않는 축구를 선보이고 있는 라스팔마스. 여러모로 경기의 잣대들을 들이대어 봤을 때 라미레즈의 부상 복귀가 늦어지고 아라우의 부상이 가져다주는 오른쪽 삼선의 그 미세한 균열이 예상되는 라스팔마스이긴 하지만 뭐 리그 최소 실점 2위죠. 라스팔마스가 홈에서 허둥지둥하는 그림은 보이지가 않고요. 라스팔마스의 역습 과정에서 PK가 나올 수도 있는 오버액션의 달인 라요인 만큼 10분 경기는 홈 라스팔마스의 단통 승구간을 가져가 보겠습니다. 예상 스코어는 1대0 혹은 2대1로 전망을 해보겠습니다. 다음은 11번 경기 지로나와 알메리아의 매치업을 들여다보겠습니다.
알메리아는 기존의 게임메이커 그 로베르토네죠. 발음이 잘 안 돼. 로베르토네의 출전이 가능할런지는 모르겠지만 팀 최다 득점의 수아레즈의 부상이 좀 길어질 것으로 보이고요. 두 골을 기록 중인 왼쪽 3선이죠. 아케임에도 출전이 불투명한 것으로 나옵니다. 알메리아가 좋아하는 빌드업은 스스로 철저히 차단하는 경기로 예상을 해봅니다. 그래서 오히려 알메리아로서는 아주 낯선 선수비 후역습의 극단적으로 내려앉는 포메이션도 엿보이고요. 역대급의 팀 행보를 보이고 있는 지로나지만 물론 1선, 2선, 3선 모두 나무랄 데 없는 라인 간 연계 과정에서 B클럽을 연상케 하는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지만 AB 옵션의 스쿼드가 B클럽처럼 이원화할 만큼 두텁지 못하기 때문에 기나긴 리그를 소화하면서 조금씩 내려가는 계단을 이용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게임을 리드해 나가면서도 빅찬스를 창출해내는 지수에서 B클럽과 확연한 차이를 보이고 있는 지로나지만 지로나죠. 그러니까 찬스가 많아야 또 많은 골을 넣겠죠. 근데 현재 지로나는 그 찬스를 창출해내는 지수에서는 그 상위권 팀 중에서는 뭐 가장 하위권이라고 보여집니다. 개인적으로 지로나의 리그 예상 순위를 6위에서 10위권 정도로 보기 때문에 그에 합당한 무승부와 패배 구간을 조금씩 정립하지 않을까 보여지고요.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찬스를 창출해내는 지수에서 조금 처지다 보니까 완전 다운라인이 예상되는 알메리아전에서는 의외로 고전을 하는 경우도 배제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보면 11번 경기도 무조건 낙관할 수는 없어 보이고요. 라리가 팬들에겐 낯익은 이름이죠. 알메리아 가리타노 감독의 부임 첫 경기라는 점까지 감안을 하면 최종 선택 구간은 홈 지로나의 승무 구간을 더블로 담아 보겠습니다. 예상 속과는 지로나의 포텐이 터진다면 3대0 또는 알메리아의 다운라인이 성공을 한다면 0대 0으로 가져가 보겠습니다. 이야기가 길어져서 다소 지루하실 수도 있는 것 같아서 조금 속도를 내보겠습니다. 다음은 13번 경기 비야레알 대 알라베스의 닥공 한판입니다. 다음 주에 유로파 경기가 없는 비아레알로서는 순위를 끌어올릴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잡았고요. 파체타 감독 또한 이를 모를 리 없을 것입니다. 지난 라스팔마스와의 경기에서 보여준 졸전에 대한 팬들의 질타와 비판에서 벗어나야 하는 파체타 감독인지라 최선의 라인업으로 인생 경기를 치를 각오 정도는 하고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바에나의 퇴장 징계 결장이 오히려 중원 개혁의 칼을 꺼내든 파체타 감독에게 뭐 크게 문제가 되는 공백은 아닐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바에나가 아주 뛰어나긴 뛰어납니다. 알라베스의 루이스 가르시아 감독의 축구 철학으로 보았을 때 원정이라도 결코 물러서지 않고 맞불로 대응하리라 예상되고요. 13번 경기 홈 비아레알의 단통 승리 구간을 픽을 해보겠습니다. 예상 스코어는 4대2 또는 3대1로 가져가 보겠습니다. 자, 이제 라리가 마지막 경기 14번 바르셀로나와 아틀레틱 빌바오와의 아주 재밌는 한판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레반도프스키의 결장이 주는 그 주앙 펠릭스와의 그 신명나는 케미는 이제 볼 수 없게 된 14번 경기고요. 하지만 쿤데, 페드리, 레반도프스키로 이어지는 가운데 라인이 휑하니 좀 찬바람이 부는 느낌도 듭니다. 여기까지만 본다면 이변의 가능성도 존재하지 않을까 보다가 빌바오의 그 니코 윌리엄스의 메디컬 리스트를 보고 숨도 쉬지 않고 바르셀로나 픽을 장바구니에 담았습니다. 무니아인이 너무 못해주고 있는 시즌이고 또 이나키 윌리엄스와 산세트 이 둘의 어깨가 너무 무거워 보입니다. 이 이나키 윌리엄스와 산세트가 뭐 인생 경기를 펼쳐준다면 또 모르겠지만 그렇게 쉽지만은 않아 보이는 바르셀로나 원정입니다. 스페인 국대 야신 우나이 시몬의 선방쇼가 준비되지 않는 이상 베스가도 빠졌죠. 니코 윌리엄스까지 빠지게 되는 빌바오의 승리 구간은 보이지가 않습니다. 빌바오 또한 PK를 헌납할 수 있는 위험한 스쿼드가 예상되는 만큼 14번 경기 또한 홈 바르셀로나의 단통 승리 구간을 가져가 보겠습니다. 예상 스코어는 2대1 또는 2대0으로 전망합니다.
이상으로 60회차 승무패 라리가 7경기를 겨울 인생의 좁은 견해로 분석을 해봤습니다. 프리미어리그 7경기는 아직 2번 하고요 4번 경기에서 정확한 구간을 선정하지 못했기 때문에 염두에 두고 있는 두 가지 픽을 함께 공유를 해보겠습니다. 본업이 있는 상황에서 이렇게 유튜브와 두 가지를 병행하다 보니까 <laughs> 다소 힘든 상황에 직면하게 되는 건 뭐 각오했던 바이고, 좀 더 양질의 분석을 해드리고 싶은 그런 간절함이 겨울 인생을 지탱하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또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난 다음에 따뜻하게 푹 쉬시는 주말이 되시길 간절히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겨울인생이었습니다.
All I've ever wanted was an ice cold me. All I've ever needed was an ice cold me.